거 다 먹을 수 있어. 너 내가 그거 하지 말랬지. 이거 뭐지?
아, 자,
이 새낀 양 게임을 잘함. 이 새낀 양 게임을 많이 함. 하아 게임을 못했어. 진짜 못함.
진짜 못하.
소신 발언해도 돼? 해봐. 안 하면 넌 밴이다. 안녕하세요. 방금 왔는데 채팅창 분위기 어떤가요?
축제입니다.
제 기분 나무 제 캐리 캐리
미친 crazy 광전사 기분 나무 제 carry.
제 기분 나무 제 캐리 캐리 미친
남재야, 리로를 모르면 에이브이 봤다고 이야기하지 마라. 업계 원탑이다.
후!
끝까지 가면 김남재가
다, 다 이겨. 그럼 멈춰. 반칙 구간에서 골 칼리는 반칙이지.
너넨
이길 자격이 없다. 남자 음식으로 치면 뭐냐 카레. 사람이 죽었어. 어, 왜 이래 왜 이래. 안녕하세요. 방금 왔는데 채팅창 분위기 어떤가요?
채팅창 분위기 어떤가요?
축제입니다. 잭 기분 나무 잭 carry carrying 미친 crazy 광전사 기분 나무 잭 carry 나무 잭 carry carrying 미친 crazy 광전사 기분 나무 잭 carry.
리로저 배우는 에이브이의 똥 찔끔하는 장면이 찍힌 배우이다.
맛은 있는데 역겨워 역겨워 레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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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 인정 인정. 탭 치지 마세요. 랩 치지 마세요. 치지 마세요. 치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방금 왔는데 이분 진짜 먹었어요. 안 먹었다고.
채팅창 분위기 어떤가요?
후! 축제입니다. 잭 기분 나무 잭 carry carrying 미친 crazy 광전사 기분 나무 잭 carry
제 기분 나무 제 캐리
carrying 미친 crazy 광전사 기분 나무 잭 carry. 아, 오늘 기분 좋네. 올세 너무 잘해가지고 어? 신나 그냥 막 어?